현 정권이 하고 있는 언론 말살 정책, 언론재갈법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권력의 비리 절대 보도 못하게 막겠다는 것입니다. 언론을 순치시켜 겁주고 협박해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보도만 하게 하려는 그 못된 의도가 이제 흉기가 되어 국회를 강제 통과시켜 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 못된 정권을 향해 국민 여러분들의 심판의 화살을 쏘아주십시오. 그래서 다시는 이 잘못된 시도가 발호하지 않고 자유와 민주가 넘치는 국민들의 알 권리가 보장되고 권력의 비리가 엄정한 언론에 의해 감시받고 비판받아서 주권재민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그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 함께 하실 것을 다시 한번 간구하게 호소드립니다.
일단 국회의장께는 어, 오늘 당장 본회의를 개회해서 여기에서 이 위헌적 요소가 다분한 법안을 전격 처리하는 것이 옳지 않다. 특히 오늘 새벽에야 법사위가 통과됐는데 통과된 직후에 다시 본회의 상정하는 것은 국회법 규정의 원칙에도 맞지 않다라는 말씀을 건의드렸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